사람들의 인생을 살펴보면요, 참 어렵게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참 쉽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배에 비유한다면 어떤 사람은 끊임없이 노를 저으면서 힘들게 항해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돛 하나 올려놓고 바람을 맞으면서 쉽게 항해하더라는 거예요. 성경은 첫 번째 사람을 육신으로 산다 그렇게 말하고 두 번째 사람을 성령으로 산다 그렇게 말합니다. 육신으로 사는 사람은 내 경험, 내 생각, 내 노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피곤하고 자꾸 지쳐요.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임하셔서 일하게 하도록 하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성령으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제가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를 갖다가 읽으면서 정말 감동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읽으면서 계속해서 줄친 부분, 이런 글이 계속해서 나와요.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보세요. 에스라서 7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7장 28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8장 18절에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8장 31절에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느헤미야서에 넘어가서도 2장 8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여러분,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에스라는요, 포로로 잡혀갔던 이 유다 민족을 바벨론에서 이끌고 와가지고 완전히 무너져버린 성전을 다시 세운 사람이 에스라예요. 느헤미야는요, 에스라 다음에 또 남아있던 유다 민족을 바벨론에서 이끌고 와가지고 이제 무너져버렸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한 인물이 이 느헤미야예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요, 얼마나 저들에게 어려운 일이 많았는지 몰라요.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가지고 뭐 그 사람들이 가진 것이 있겠어요? 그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세우는 거예요. 성전을 짓고 성벽을 갖다가 다시 세운다니까 그곳에 있던 이방 민족들, 뭐 산발랏, 도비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모함을 하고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던 페르시아 왕에게 모함을 하면서 막 편지를 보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암살하려고 하기도 하고요, 공격을 하려고 노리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성벽을 쌓을 때도요, 일하는 사람들이 한 손에는 연장을 잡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그 성벽을 갖다 쌓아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듭니까? 밤에도 잠을 갖다가 제대로 잘 수가 없어가지고 불침번을 갖다가 돌아서면서 그렇게 성벽을 갖다 쌓아나가요. 그런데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이 되고 성벽이 완전히 완공이 되게 됩니다. 자, 어떻게 그랬다고 그랬어요? 그 일의 주인공이었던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똑같이 한 목소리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서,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요, 페르시아 왕이 내가 건축할 그 재료 다 줄게, 이거 가지고 가가지고 지어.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온 유다 사람들 한 마음이 돼가지고 짓기 시작해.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 자기를 갖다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공격하려고 준비했던 사람들이, 대적들이 꼼짝도 못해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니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니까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풍덩 뛰어들면서 말씀하십니다. 너 어려운 일 있지? 힘든 일 있지? 잠깐 뒤로 물러가 있어. 내가 일하겠다. 내가 이루겠다. 내 인생을 내가 보호하겠다. 내가 너로 하여금 성공하게 하겠다. 내가 성공시키겠다. 내가 마무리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꿈도 꾸지 못했던 일들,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내 인생 가운데 막 펼쳐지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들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은 찬양곡 하나가 있습니다. 주가 일하시네라는 곡이에요. 가사는 이런 내용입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면서 걷는 자에게. 누구에게 일하신다고요? 누구에게 주가 일하신다고요? 아끼지 않는 자에게, 신뢰하면서 걷는 자에게. 정말로 날이 저물어 가고요, 힘든 일이 겹칠 때, 빈들에서 걸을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우리 주님께서 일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주님 일해 주세요. 우리 대신 일해 주세요. 우리는 뭐 하면 돼요? 우리는 그 대신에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거예요. 주님 사랑합니다. 내 인생을 주님 앞에 맡겨버립니다. 이제 주님 뜻대로만 살겠습니다. 주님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최고입니다. 주님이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인생의 모든 것 주님입니다. 고백하면요, 주님께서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를 저어가지고 힘들어가도 조금 더 나가지 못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으셔가지고 내 배로 하여금 목적지까지 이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시는 역사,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서 인생을 움직이는 사람에게 일하는 하나님의 역사예요.